제 카톡이나 부의 댓글이 난리가 났습니다. 대한민국 청소년 수련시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도대체 뭐예요? 이거 조금만 노력하면 찾아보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구매하신 뭐 교재들이나 이런 데 보면 이게 언급이 되어져 있긴 한데, 제가 최근에 이슈, 요 근래에 생기는 문제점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 문제점이라기보다는 조금 해결했으면 좋겠는 문제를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시설의 불충분한 수와 질적인 측면입니다. 제가 잠깐 조사를 조금 해보니까 2023년 10월 현재 대한민국 청소년 9세에서 24세까지의 인구가 790만 9,864명입니다. 대한민국 전국, 그러니까 청소년 수련시설 6개의 종류, 그러니까 2023년 12월 현재 851개소입니다. 단순 논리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한 개 시설이 9,294명의 청소년을 수용해야 합니다. 이 정도로 청소년 수련시설의 개수가 좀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청소년 수련시설은 청소년들의 다양한 교육과 활동을 지원해야 하는데, 일부 수련시설은 수용 인원에 비해 부족한 공간, 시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지방이나 이런 아래쪽으로 내려가거나 아니면 변두리 쪽으로 가면 더 심하다라는 건 여러분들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청소년들이 충분한 활동을 할 수 있으려면 먼저 공간이 확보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시설의 유지 보수가 충분하지 않아서 시설의 안전성이나 그러니까 편의성 부분에 많은 좀 문제가 있는 걸 여러분들이 좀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프로그램의 다양성과 질의 부족입니다. 청소년 수련시설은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여서 청소년들의 다양한 잠재력을 개발해야 합니다. 하지만 일부 청소년 수련시설들은 프로그램의 다양성이나 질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청소년들의 흥미와 참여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 특히 이제 제7차 청소년 정책 기본계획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디지털 시대를 선도하는 글로벌 K 청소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시대에 부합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해줘야 되는데, 시설이 갖춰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청소년들의 다양한 관심과 요구에 부응하여 전문가들과 협력을 통해서 프로그램의 질을 조금 더 높이는 것이 필요할 듯 합니다. 세 번째로 재정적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뭐 이거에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청소년 수련시설은 운영과 유지에 많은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일부 수련시설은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서 필요한 자금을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지자체의 재정 자립도가 낮은 곳 같은 경우는 청소년 예산이 항상 뒤로 이렇게 밀리게 되는 그런 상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시설의 개선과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청소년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제한될 수가 있습니다. 시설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프로그램 운영에 있어서도 재정적인 문제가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청소년 수련시설에 대한 정부의 지원과 재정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또한 전문가들의 참여와 협력을 통해 프로그램의 질을 향상시키고 시설의 개선과 유지 보수에 충분한 자금을 투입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청소년들의 의견에 경청을 해야 하며 그들이 필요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청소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그들의 참여와 창의성을 존중하는 체계를 구축하여 청소년 수련시설이 보다 효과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기타 여러 가지 문제점들 몇 가지만 더 말씀드려 볼게요. 수련시설 내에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 분야의 예산 삭감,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사회적 이슈가 조금 있었고요. 청소년 수련시설의 운영 주체에 관련된 문제, 그러니까 민간에서 운영을 하는 경우, 무슨 공단이나 공사에서 운영하는 경우, 청소년 단체에서 운영하는 경우, 그리고 청소년 재단에서, 재단도 단체이긴 하지만 운영하는 경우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거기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무원 육성 전담 공무원 더 활성화되어져야 되는데 어쨌든 이 부분에 있어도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많이 이 부분에 대해서 요청을 하고 문의를 하셔서 좀 급하게 조금 만들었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